우리 사람에게 오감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사람이 무언가를 느끼는 감각 기관들이죠. 시각이 있고요. 후각, 청각, 촉각, 또 미각, 맛보는 거요. 뭐 이렇게 있습니다. 보고, 듣고, 또 느끼고, 맛보고, 냄새 맡고 하는 5가지 감각들이 있죠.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 내가 보고, 듣고, 또 느끼고, 냄새 맡고, 맛보는데 그럴 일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 나에게 한 가지만 남는다라고 하면 어떤 감각이 남아있는 게 그래도 가장 나을까요? 예, 듣는 게 중요하신 분들은 청각이실 거고요. 저처럼 먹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미각이 <laughs> 남아있어야 되고요. 그래도 한 가지 꼽으라고 한다면 아마 많은 분들이요, 보는 걸 겁니다. 시각이요. 이게 가장 합리적인 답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이렇게 정보를 얻을 때에, 감각을 얻을 때에 70%가 넘는 부분을 시각에 의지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봐서 알게 되는 것이 우리가 아는 모든 것들 중에 70%가 넘는다는 것이에요. 그만큼 시각이 우리에게 중요하죠. 본다라고 하는 것이요. 이 시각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눈을 통해서 주어집니다. 눈으로 보는 것이지요. 쉽게 얘기해서 눈이 있기 때문에 볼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눈이 있다라고 해서, 눈만 있다라고 해서 볼 수 있는 것은 아니죠. 해부학적으로 얘기하면요, 이 눈이라고 하는 것은 빛이 주는 정보를 받아들이는 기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말은 어렵지만 쉽게 얘기하면 내 눈이 아무리 좋아도 빛이 없으면 볼 수 없다라는 거죠. 빛이 하나도 없는 깜깜한 방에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시력이 2.0, 3.0이라고 해도요, 아무것도 볼 수가 없습니다. 본다라고 하는 것은 빛이 있기 때문에 볼 수 있기 때문이죠. 바로 빛의 소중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실 때 가장 먼저 빛을 만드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 가운데 스스로를 빛이라고 비유하셨죠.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이 빛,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물론 이 표현 자체는 비유적인 표현이지요. 눈에 보이는 빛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의 본질을 밝히실 그 빛에 대하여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빛이 없을 때에 우리는, 그러니까 어둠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아무것도 볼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인생에 이 세상에 빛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없을 때에, 우리가 죄의 어둠 가운데 매여 있을 때에 우리는 본다라고 얘기하지만 정작 볼 수가 없습니다. 눈먼 사람과 차이가 없는 것이죠.
우리 가운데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가 진리를 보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진리 가운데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죠. 우리 요한복음 8장 31절과 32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31절 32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 그러니까 제자들이죠. 예수님의 제자가 누굽니까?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구원자이심을 믿는 이들이 주의 제자이죠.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의 제자는요, 주님의 말씀 안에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32절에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이 거한다는 게 무엇인가요? 그 말씀 가운데 있으면, 그 말씀 안에 산다는 거죠. 형식으로 이용하는 게 아닙니다. 이걸 구별하셔야 됩니다. 말씀을 집에 문가에 써붙여 놓고, 아, 내가 우리 집 문에다가 딱 써붙여 놨어, 그러니까 나는 이제 말씀으로 사는 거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나요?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자주 읽고 자주 가지고 다니고 많이 붙여놓고 많이 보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하지만 거기서 그치면 안 되지요. 그 말씀으로 내가 살아야 됩니다. 그것이 중요합니다. 성경 구절을 100개, 1000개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단 한 구절만이라도 그 말씀으로 내가 살아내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내 말에 거하면 너희가 내 제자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이 그것입니다. 내 말, 예수님의 그 말씀 안에 우리가 있는 겁니다. 그 말씀과 함께하는 거죠. 그 말씀으로 사는 겁니다. 그때 우리가 진리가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것이죠. 올해 설에요. 아이들하고 서울에 놀러 갔다가 런닝맨 체험관 이런 데가 있더라고요. 거길 갔어요. 실내에 있는 놀이기구들 있는 이런 곳인데요. 거기에 있는 놀이시설들 중에 하나가 깜깜한, 정말 빛이 하나도 들어오지 않는 깜깜한 통로를 걸어가는 거예요. 글쎄요, 한 6, 7m 될까요? 그러니까 우리 강단 이쪽에서 이 정도 끝까지 정도 걸어갔다가요, 다시 돌아서 나오는 거예요. 이게 거기에 있는 놀이시설입니다. 그럼 우리 생각하면 그렇죠. 그게 무슨 놀이시설이야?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 싶은데요. 제가 이 런닝맨 체험관인가? 여기에 가가지고 기억에 남는 게 요거 하나예요. 다른 거는 그냥 재밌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것 하나 기억나요. 정말 아무것도 없었어요. 캄캄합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니까요. 한 걸음을 내딛는 것이 참 무서워요. 두렵습니다. 무슨 귀신이 나와서 놀래키는 게 아니에요. 그냥 깜깜해요. 빛 하나 없이 깜깜해요. 그냥 거기서 걸어갔다 오라는 거예요. 우리 얼마나 자주 걷습니까? 이 7, 8m 걷는 건 아무것도 아니죠. 너무나 익숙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 익숙한 걷기가 아주 특별한 경험으로 바꾸는 것이 단 하나입니다. 빛이 없는 어둠 속에서 걷는다는 겁니다. 당장 내 발 앞이 보이지 않을 때 걸을 수 있을까요? 아니, 마지못해서 그래도 한 걸음 한 걸음 내딛어서 걸을 때에 그 한 걸음 한 걸음이 얼마나 두려운 것인지 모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없을 때의 사람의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일단 살아있으니까 움직입니다. 살아있으니까 살아야 되니까 날마다 날마다 움직이죠. 날마다 무언가를 결정합니다. 날마다 무언가를 판단하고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냈습니다. 그런데 정작 무엇이 옳은 것인지, 내 삶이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 것인지, 내가 살아낸 오늘 하루가 하나님 보실 때, 아니 하나님을 빼놓고 얘기하더라도 내가 느꼈을 때, 내가 판단했을 때 잘 산 것인지 판단이 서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운 겁니다. 괴로운 거지요. 순간 웃고 떠들고 즐겼을 때는 아, 그래도 오늘 잘 보낸 것 같아 했는데 그 시간이 지나고 나면 한없이 밀려오는 허탈함과 외로움 느껴보신 기억들이 있을 겁니다. 사람들을 만나서 술 한잔 나누면서 웃고 떠들고 얘기할 때는 아, 내가 충분히 행복하게 사는 것 같은데 그 사람들이 다 떠나가고 이제 혼자 남아서 그 시간을 돌아봤을 때 아무것도 의미 없는 것 같은 부질없는 시간 속에 내가 내 시간을 낭비해버린 것 같은 그 마음 속에 괴로워하는 것이 또한 우리의 삶이라는 거죠. 그렇게 인생은 어둠 속에서 날마다 날마다 두려움과 후회와 실패의 연속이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빛이 없다면요. 이것이 노예의 삶이지요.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빛으로 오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오심으로 우리가 무엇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지 보게 됐다는 겁니다. 무엇이 우리가 나아가야 될 길인지 알게 됐다는 것이죠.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의 빛이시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예수 안에서 보는 겁니다. 내 인생의 방향이 무엇인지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가운데 보는 거지요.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 안에 있을 때에, 그 말씀으로 바라볼 때에 우리가 비로소 진리를 알 수 있습니다. 내가 누군지 아는 겁니다. 내 인생이 어떤 건지 아는 거죠. 내가 어떻게 살아야 그것이 참으로 복된 것인지 비로소 아는 겁니다. 이 진리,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보이신 하나님의 그 사랑, 나를 향하신 계획이 있으심을 알게 하신 하나님의 그 약속, 영원한 생명의 약속, 그 하나님의 나라, 이 진리가 우리를 죄로부터, 두려움으로부터, 그 한없는 외로움으로부터, 실망으로부터, 좌절로부터 자유롭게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주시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오늘 12절과 31절, 2절의 말씀인 겁니다. 이 세상 가운데 빛으로 오신 예수님, 그 예수와 함께할 때 우리에게 알게 하신 그 진리, 진리 안에 우리가 자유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이 자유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자유함을 선포하셨을 때 유대인들이 얘기합니다. 지금 당신이 무슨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한 번도 종이었던 적이 없습니다. 난 노예였던 적이 없습니다. 우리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들은 누구의 종이었던 적도 없는데, 우리는 언제나 자유로웠는데 어떻게 당신이 지금 나를 자유롭게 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느냐라고 거꾸로 반문하고 있지요. 뉴턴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들어보셨어야 되는데요. 뉴턴. 예. 만유인력의 법칙 뭐 이런 거 얘기합니다. 학교 다닐 때 배웠는데 잘 기억은 안 납니다. 어려운 물리 법칙이니까요. 핵심은 이겁니다. 지구가 우리를 당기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정확히 얘기하면 우리도 지구를 당기고 함께 서로 잡아당기고 있다, 뭐 이런 겁니다. 결론은 우리가 자유롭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지구가 나를 잡아당기는 이 힘을 붙잡고 느끼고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질문을 하나 해볼게요. 여러분, 살면서 아, 내가 중력의 힘으로 눌리고 있어 라고 하는 것을 느껴보신 적이 한 번이라도 있나요?
그런 적 없습니다. 그렇지 않죠. 아침에 일어나실 때에 아, 중력이 나를 누르고 있어서 내가 일어나기 참 힘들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계세요? 없잖아요. 우리는 그냥 언제나와 마찬가지로 자연스럽게 일어나고 걷고 앉고 뛰고 눕고 손을 들고 손을 내리고 그냥 이렇게 움직입니다. 중력이 뭔지 모릅니다. 느껴지지도 않아요. 그냥 원래 이랬으니까요. 날 때부터 지금까지. 이론적으로 듣고 나서야 그런 게 있나 보다 싶지요. 하지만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그걸 느끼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뉴턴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유명해진 거죠. 아무도 느끼지 못하는데 이걸 생각해서 알아낸 것이니까요. 언젠가 이제 조만간 그것이 된다고 하는데 우리가 달에 여행 갈 수 있으면 그때 분명히 느낄 겁니다. 와, 우리가 지구에서 얼마나 힘겹게 살았는지. 거기는 훨씬 중력이 약하다고 하니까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유대인들은 형식적인 종교에 사로잡혀서, 형식적인 유대교에 사로잡혀서, 그 유대교의 믿음에 사로잡혀서 죄악의 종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형식적인 절차를 지키면 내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라고 믿고 살고 있었던 거죠. 무엇이 진짜 하나님의 은혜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무엇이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인지 알지를 못했어요. 그냥 그들이 항상 해왔던 대로 하는 것이 구원이고 항상 해왔던 대로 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너희가 지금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무엇이 진짜 진리인지 알지 못한다. 그래서 참된 자유함이 뭔지 알지 못한다라고 아무리 말씀하셔도 깨닫지 못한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아무 문제 없는데? 우리 괜찮은데? 난 종이었던 적이 없는데? 나는 무언가에 눌려봤던 적이 없는데? 사는 게 다 이런 거지 뭐. 이렇게 대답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알지 못한 사람들에게 가서 예수를 만났을 때의 그 기쁨이 얼마나 큰지 아무리 얘기해도 그들이 이해하지 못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사는 게 다 이런 거지 뭐. 여기에 머물러 있는 거기 때문이죠. 종은, 노예는 내가 종이고 노예인 것, 그것을 온전히 알지 못합니다. 자유함을 경험한 사람만이 그 노예됨이 얼마나 괴로운 것인지 비로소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알지 못합니다. 오히려 반문하는 겁니다. 나는 종이었던 적이 없는데. 이것이 죄의 무게입니다. 진리를 알지 못하면 거짓이 참이 되어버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온전히 알지 못하면 나라고 하는 사람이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인지를 알지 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알지 못하면 그냥 내 옆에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내가 태어났으니까 열심히 움직이고 그렇게 돈 벌고 일하고 그러다가 결혼하고 자식 키우고 이렇게 이렇게 살다가 그냥 죽으면 되는 거지 뭐. 여기서 멈춰버린다는 거죠. 비정상이 정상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하여서 사람이 죽게 되었다고 말씀하시는데 사람들은 어떻게 얘기하죠? 사람은 원래 다 죽는 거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죄를 이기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능력을 믿을 때 우리가 또한 부활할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가 어떻게 다시 살 수 있느냐? 우리가 어떻게 영원히 살 수 있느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결혼은 사랑하는 남녀가 결혼을 통해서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서 참된 사랑을 이루는 것이라고 이야기하죠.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결혼 뭐라고 얘기하죠? 지옥이라고 그래요. 결혼이 지옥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녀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늘날에요? 짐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돌려 돌려 얘기하지만 자식 낳기 어려우니까, 키우기 어려우니까, 힘드니까 나 결혼 안 한다, 나 자식 안 낳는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자식이 짐이라는 거지 않습니까? 나를 괴롭게 하는 거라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이 복되다 하시는데 사람들은 인생이 아프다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귀하다고 말씀하시는데 사람들은 내가 가치가 없고 의미가 없고 내 인생이 별 볼 일 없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 안에서 자유를 경험한 자의 삶과 죄에 매여서 종의 죽음의 길을 걸어가는 자의 삶의 차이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보이신 그 사랑 가운데 우리의 구원의 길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진리, 그 진리의 길입니다. 이 차이를 볼 수 있는 시작이 어디에 있습니까? 12절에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요한복음 8장에서 보다 본질적으로 세상의 빛이 되시고 진리를 보게 하시고 자유케 하신 주의 복음을 나누었습니다. 그럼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나는가? 요한복음 9장의 이야기 가운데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9장에 보면요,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람, 앞을 보지 못하는 이 사람에게 진흙을 이겨가지고 그의 눈에 바르시고 네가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고 명령하셨죠. 우리 성도님들 기억하신 사건일 겁니다. 그래서 이 사건 자체에 대해서는 길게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이 사람은 그 명령을 듣고 순종하죠. 실로암에 가서 눈을 씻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었지요? 어떻게 되었습니까, 여러분? 눈을 뜨게 되었지요. 이날 이 예루살렘 성을 떠들썩하게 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예수님의 명령, 그 명령을 듣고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했던 이 사람이 이제 앞을 보게 된 거죠. 평생 앞을 보지 못했던 이 사람이 이제 눈을 뜨게 된 겁니다. 무엇보다도 이때껏 앞을 보지 못했던 이 사람에게 이 하루는 절대로 잊을 수 없는 하루였을 겁니다. 그런데 이 하루에 앞을 보지 못했던 이 사람을 놀라게 할 일들은 아직 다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은 이제 내가 앞을 보니까 기뻐 뛰면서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기뻐하고 있는데 이 소식을 들은 사람들의 반응은 둘로 나눠지죠. 한 사람들은 저를 낫게 한 예수가 그리스도다, 능력의 주다, 우리에게 무언가를 주기 위해서 온 하나님의 사람이다라고 믿었다면, 바리새인들은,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이 사건 가운데 트집 잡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고치신 날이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베데스다 연못가 사건에서 보았던 그 반응이 다시 한번 보여집니다. 왜 안식일에 이 사람을 고쳤냐? 그래서요, 눈을 뜬 이 사람의 가족과 눈을 뜬 이 사람을 붙잡아다 데려다가 신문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요, 이 사람이 자기를 불러다가 물어보는 이 바리새인들의 질문이, 아, 내가 눈뜨게 한 예수를 이들도 알고 싶구나, 이들도 듣고 싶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가만히 말을 듣다 보니까 이상한 거예요. 이상하네. 이 사람들은 왜 내가 눈 뜬 걸 믿지 못하지? 난 원래 날 때부터 보지 못하다가 이제 보게 되었는데 왜 이걸 믿지 못하지? 나를 보게 한 그 예수의 능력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을 왜 믿지 못하지? 이상한 거예요. 이해가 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묻죠. 당신들도 예수 알고 싶어서 믿고 싶어서 묻는 거 아닙니까? 바리새인들이 화를 내죠. 무슨 소리냐? 우리는 예수가 가짜인 것을, 거짓인 것을 밝히고 싶어서 너를 불러서 묻는 거다. 그리고 쫓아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제는 눈뜬 이 사람을 만나시죠. 그리고 그에게 물으십니다. 네가 너를 눈뜨게 한 내가 하나님의 구원자 그리스도이심을 믿느냐? 맹인이 대답합니다. 주여, 내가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9장, 요한복음 9장입니다.
요한복음 37절부터 39절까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9장 37절부터 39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아멘. 사람들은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했던 이 맹인을 비웃었습니다. 혹은 동정했습니다. 혹은 그가 하나님께 저주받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저주받은 자, 그 못난 자, 그 부족한 자와는 달리 나는 볼 수 있고 나는 알 수 있다라고 자랑했지요. 그런데 정작 우리를 보게 하실, 우리에게 빛을 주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을 때에 앞을 보지 못했던 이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눈을 뜨게 되었고, 눈을 뜬 것보다 더 중요한 사실이 그가 예수를 구주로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 되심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사람은 단지 지금까지 못 보았던 내 눈앞에 있는 물체를 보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까지 알지 못했던 내 인생의 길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까지 알지 못했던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과 그 계획하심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제까지 알지 못했던 진리를 알게 되었고 이제까지 누리지 못했던 자유함을 누리게 된 것이죠. 그런데 반대로 유대인들 중에 누구보다도 잘 보고 잘 안다라고 자랑했던 바리새인들은 예수를 내 눈앞에 두고도 보지 못했습니다. 끝까지 보지 못했습니다. 그 빛을 없애려고 했지요. 그래서 그들은 영원한 어둠 가운데 던져져 버렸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주신 구원이고 심판인 거죠. 빛이신 예수를 통하여 볼 수 있느냐, 보지 못하느냐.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바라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예수의 빛 가운데 진리를 보기 원합니다. 곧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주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지요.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도 우리의 눈은 때로 참 많은 세상의 것들로 가리워져 있습니다. 교회에 와서도 마찬가지지요. 내가 정말 바라보고 기억하고 붙잡아야 될 것은 주님의 말씀이고 성령의 은혜인데, 우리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제도와 형식과 우리의 관계와 우리 사이의 문제들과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죄로 그 진실한 것들을 보지 못하고 멈춰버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세상을 살 때는 말할 것도 없지요. 제자된 우리가 주의 말씀 안에 살아야 될 텐데 날마다 날마다 세상 속에서 세상의 기준 앞에서 갈팡질팡하면서 정말 예수의 말씀이 맞을까? 내가 손해보는 건 아닐까? 의심하고 두려워하면서 내 발로 노예가 되고 내 발로 두려움의 길로 빠지는 어리석음을 반복하고 있질 않은지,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나눈 이 요한복음의 말씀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주신 이 말씀이 우리의 인생의 빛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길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소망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빛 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삶 속에서 부딪히는 모든 순간마다 주의 말씀을 기준으로 판단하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당부드립니다. 돈의 이득과 손해를 보지 마시고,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고 어떻게 판단할까를 보지 마시고, 내 욕심이 어떻게 채워질까를 보지 마시고요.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원하시는 뜻은 무엇일까? 예수님께서 지금 나에게 보여주신 뜻이 무엇인가를 판단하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진리 안에 자유하시길 바랍니다. 들풀도 입히시고 하늘 나는 새도 지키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